안녕하십니까. 호치민시한국국제학교 십일 학년 학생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세계시장과 교역 중 외환시장과 환율, 그 중에서 어, 환율이 무엇인지, 외환이 무엇인지, 환율은 어떻게 결정되고 어떻게 변동되는지를 이번 영상을 통해서 배우고요. 그 다음에 환율 변동의 영향, 환율이 변동하게 되면 우리나라 수출, 수입, 물가, 실업에는 어떤 영향들을 주는지는 수업 시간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환에서 환자는요, 교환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외는 외국이겠죠. Foreign exchange를 우리는 외환이라고 하고요. 그렇게 외환이 거래되는 것을 외환시장, Foreign Exchange Market이라고 하는데요. 그럼 교환한다. 그, 그 교환하는 게 왜 돈을 의미하게 될까요? 돈의 기본적 속성, 돈의 수단, 돈의 어떤 가치는 음, 교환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외국의 물건을 수출하고 돈을 받아와야 되잖아요. 그리고 어, 우리가 외국에서 물건을 수입하고 돈을 줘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이 외국 돈을 통해서 거래가 이루어지게 되죠. 그래서 외국 돈 하게 되면 외화를 얘기해요. 달러, 엔화, 위안화, 유로화 이렇게. 그것뿐만이 아니라 한국처럼, 아까 국내처럼 수표나 어음, 예금같이 외화 표시 증권이 인, 증권, 그러니까 외화가 표시되어 있는 어, 그런 증권들은 모두 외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외환이 거래되는 시장을 외환시장이라고 얘기하죠. 자, 외환 거래의 필요성, 당연히 수출하고 수입하고 하게 되면 결제를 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 외국 돈이 필요하다. 그 다음에 음, 주식, 채권, 부동산 등의 국제 거래, 해외에 송금하거나 국제 원조 등을 할 때도 외환이 필요하다. 여러분들 한국에 이렇게 한국으로 진학을 하게 되면 베트남에 계신 부모님들께서 한국으로 원, 원, 한국 돈 원화로 보내야지 여러분들이 받아서 쓸 수 있잖아요. 베트남 동을 보내봤자 소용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바꿔야겠죠, 한국 돈으로. 그래서 이제 외환의 거래가 이루어지게 되겠죠. 자, 외환시장과 환율인데요. 환율 영어로는 어, exchange rate라 그래요. exchange는 바꾸다는 뜻이고 아까도 나왔었고 레이트는 비율을 의미하죠. 두 나라 화폐 교환 비율을 의미합니다. 표시 방법은 외국 화폐 한 단위와 교환할 수 있는 원화, 그래서 정확하게 표현하게 되면 원달러 환율이라고 불러요.
너무나도 우리나라, 그러니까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가 전부 다 어, 바, 무언가 바꾸는 기준을 세워야 되잖아요. 뭐, 뭔가 바꿀 때 그 기준을 대는 것을 이제 기축통화라고 얘기하는데요. 기축통화의 대표적인 것은 미국의 달러죠. 미국의 경제 규모가 워낙 크고 그 달러에 대한 안정성이라든지 달러에 대한 수량이 워낙 많기, 달러의 수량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제 달러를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그 원달러 환율 이렇게 많이 부르죠. 요거 이제 지금 오늘 조사한 건데 일 달러당 베트남 동 같은 거 보니까는 이만 삼천백팔십팔 동 이렇게 되더라고요. 어, 매일마다 이렇게 고시가 돼요. 환전할 때는 요 돈으로 고, 바꿔주세요. 국제시장의 환율은 달러와 엔은 요 정도가 되네. 요 정도가 굉장히 그 섬세하죠. 점 몇몇몇 요, 요 차이가, 차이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뭐 영 점 이삼 퍼센트 내려갔다, 삼 점 일 퍼센트 올라갔다 이렇게 계속 고시가 됩니다. 어, 이렇게 고시가 되는 이유는요, 굉장히 환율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환율이 얼마 달라지느냐에 따라 가지고 기업의 이익이라든지 국가 간의 무역의 어떤 교역이라든지 이런 거에 있어서 굉장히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어, 언제나 주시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환율 변동과 원화 가치인데요. 우린 요 말을 정확하게 알고 정확하게 사용해야 돼요. 일 달러가 천 원이었는데 일 달러가 이천 원이 됐어요. 그럼 원 달러 환율이 천 원이었는데 원 달러 환율이 이천 원이 되었다. 그렇게 얘기하기도 하고요. 달러 환율이 천 원이었는데 달러 환율이 이천 원이 되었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해요. 그러면 천 원에서 이천 원이 됐다는 얘기는 환율이 올랐다는 얘기예요. 환율이 내려갔다는 얘기예요. 자, 천 원, 다시 말해서 천 원짜리 한 장을 주면은 일 달러를 줬는데 천 원짜리 두 장을 줘야지 일 달러를 주게 되니까 환율이 올라간 거예요. 그쵸? 우리로 봐서는 더 많은 것을 주고 바꿔왔잖아요. 그러면 더 많이 줘야지 우린 일 달러를 바꿔준다는 얘기는 우리나라 돈의 가치가 올라갔다는 얘기예요. 우리나라 돈의 가치가 낮아졌다는 얘기예요. 우리나라 돈의 가치가 낮아졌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원화 가치가 하락하였다. 원화를 평가해 봤더니 낮게 평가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원화 평가 절하. 환율이 올랐다. 환율이 상승하였다. 원화 가치가 하락하였다. 원화가, 원화가, 원화가 평가 절하되었다. 다 똑같은 말이에요.
자, 일 달러가 이천 원에서 천 원이 됐어요. 그러면 환율이 어떻게 됐죠? 바꾸는 비율이 낮아졌죠? 옛날에 일 달러짜리 하나랑 천 원짜리 한 장을 바꿨다고 한다면 이제는 일 달러짜리 한 장과, 아니, 두 장과 한 장, 달러 한 장을 바꿨다고 하는데 이제는 천 원짜리 한 장과 일 달러짜리 한 장을 바꾸는 거잖아요. 바꾸는 비율이 낮아졌어요. 자, 그러면 환율이 내렸다. 환율이 하락하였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여기 오타 나왔죠? 원화 가치가 상승하였다. 왜? 옛날에는 천 원짜리 두 장 줘야지 한 장 줬는데 지금은 한 장만 줘도 한 장을 주게 되니까 우리나라 원화를 평가해 봤더니 높게 평가가 되더라. 그런 얘기예요. 자, 환율의 결, 그럼 환율은 어떻게 결정될까요? 먼저 환율이 결정된 것을 알기 위해서는 외환시장 수요와 공급 그래프를 이해해 볼 필요가 있어요. 자, 환율이 높아요. 일 달러가 만약에 오천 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 신혼여행으로 해외로 나갈 수 있을까요? 나가기 힘들겠죠. 지금 일 달러가 천이백 원일 때에 비해서 네 배가 올라가는 거예요, 비용이. 그러면 나가기 쉽지 않죠. 그러면 안 나가. 외국 돈 안 필요해. 수요가 감소하겠죠. 반면에 일 달러가 이백 원이에요. 그러면은 야, 우리 심심한데 외국 놀러 갈까? 뭐 요번 주말에 뭐해? 뭐 외국인 한번 갔다 오지. 이렇게 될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천이백 원인데 이백 원이 되면 육분의 일의 가격으로 외국에 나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외국 돈에 대한 수요가 되게 많아지겠죠. 반면에 일 달러가 천 원, 오천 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달러란 달러는 찾아가지고 시장에 풀어서 바꾸려고 하겠죠. 왜냐면 나한테 많은 한국 돈을 줄 수 있으니까. 반면에 일 달러가 이백 원이에요. 그러면 에이, 뭐 내가 쓰고 말지. 이렇게 바꾸려고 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을 거예요. 시장에 내놓는 사람들이 별로 없을 거란 말이죠. 자, 그래서 이 둘 사이에 이렇게 균형 환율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달러를 공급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은 누굴까요? 가장 대표적인 사람은 수출업자들이에요. 수출하는 기업들은 물건을 해외에 주는 반면에 해외로부터 달러를 받아오겠죠. 국내 자산에 투자하려고 하는 외국인들, 한국 기업에 투자하고 싶어하는 사람들, 한국 부동산을 사고 싶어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한국으로 달러를 가지고 오겠죠. 반면에 달러가 필요한 사람들은 누굴까요? 수입업자들. 해외에 있는 물건을 가져다가 팔려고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달러가 있어야지 물건을 사올 수가 있겠죠. 반면에 해외 자산에 투자하고 싶어하는 내국인들, 어, 베트남 호치민의 부동산 경기가 좋대. 집을 하나 사야겠어. 아파트를 하나 사야겠어. 그러면 어, 한국에 있는 원화를 달러로 바꿔서 일로 와서 쓸 거 아니에요. 그러려면 달러가 필요로 하겠죠. 자, 환율이 어떻게 결정되는지 볼까요? 우선 공급이 증가해요. 그러면 공급이 언제 증가해요? 수출이 증가할 때 공급이 증가하겠죠? 외국인들의 국내 투자가 증가할 때 공급이 증가할 거예요. 그러면 공급 곡선이 왼쪽으로 움직일까요? 오른쪽으로 움직일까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움직이겠죠. 오른쪽으로 움직이게 되면 어떻게 돼요? 초과 공급 현상이 나타나게 되죠? 그러면은 환율 하락의 압력을 받겠죠. 그렇죠? 반면에 수요가 증가해요. 외국에 대해 외국 물건을 많이 살려고 해요. 명품 수요가 증가했어요. 내국인들이 해외로 투자를 많이 해요. 베트남 호치민에 공장 짓기 위해서도 달러를 많이 필요하고, 베트남 호치민에 어, 푸밍의 아파트를 사기 위해서도 달러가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수요가 이렇게 증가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초과 수요가 발생하겠네요. 이렇게 환율이 올라가겠네요. 그러면 환율이 올라가고 환율이 내려가는 것은 무엇에 의해서 결정된다? 외환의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결정된다. 반대로 수출이 감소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공급 곡선이 이렇게 내려가서 거꾸로죠. 공급 곡선이 이렇게 내려가서 환율이 올라가겠죠? 반면에 수입이 감소한다? 그러면은 수요 곡선이 이렇게 내려가서 음, 수요 곡선이 이렇게 내려가게 되니까는 환율이 하락하겠죠. 그렇죠? 그렇게 환율이 결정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언제 수출이 증가하는가, 언제 수입이 감소하는가? 몇몇 기업들은 음, 기술이 좋아서 뭐 신제품, 신기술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 우리나라의 수출이 증가하거나 수출이 감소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자, 거기에 절대적인 영향을 주는 것이 물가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 시험 범위이기도 하죠. 앞에서 배웠던 물가가 환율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물가가 다음 주에 배울 국제수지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를 보셔야 돼요. 물가가 올랐어요. 예를 들어서 펜 하나가 천 원이었어. 그런데 천오백 원이 됐어. 물가가 오른 거죠. 그러면 외국 사람들은 환율은 일 달러가 천 원이에요. 이거는 바뀌지 않아요. 바뀌지 않았어요. 자, 그러면 옛날에는 일 달러 주면 펜 하나를 샀단 말이야. 근데 지금 얼마를 줘야지 펜을 살 수 있어요? 일 점 오 달러를 줘야지 펜을 살 수 있겠죠? 그러면 우와, 무슨 펜 하나가 일 점 오 달러라 해? 무슨 오십 퍼센트나 올라? 안 사, 이럴 거 아니에요? 그 다음 우리나라 물가가 올라가게 되면 외국으로 수출하는 수출이 감소하게 돼요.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수출이 감소하게 되면 달러화를, 달러화는 달러를 얘기해요. 달러 돈을 공급하는 것이 감소하겠죠. 공급이 이렇게 감소할 거란 말이죠. 그럼 어떻게 돼요? 환율이 올라가겠죠.
환율이 상승하겠죠. 반면에 야, 무슨 볼펜 하나가 천오백 원이냐? 그 나라 볼펜 얼마야? 어, 그 나라 팔백 원이래. 그럼 그거 쓰지 뭐. 이렇게 되겠죠. 수입이 증가해요. 그쵸? 수입이 증가하게 되면은 달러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겠죠? 달러에 대한 수요가 이렇게 증가하겠죠? 환율이 또 오르게 되네요. 그쵸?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균형 환율이 상승을 하게 됩니다. 거래량은 어떻게 될까요? 그것은 이제 그리기에 따라 다르죠. 이렇게 어, 공급 곡선이 공급이 많이 줄었다. 그러면 거래가, 거래량이 줄어들 테고, 그렇죠? 수요가 많이 늘었다. 그러면은 이렇게 거래량이 늘어날 테고. 그러니까 환율이 상승하는 것은 분명한데, 가격이 상승하는 건 분명한데 거래량을 알 수 없다. 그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면 수업 시간에 질문할 때까지 대답해 보세요. 환율이 상승하게 되면 수출과 수입에는 어떤 영향을 줄까요? 대단히 중요한 질문이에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세요. 요건 이제 국내 요인이에요. 해외 요인도 있죠. 해외 경, 경기가 침체됐어요. 경제가 침체됐어요. 대표적으로 미국 사람들이 소비 심리가 위축돼서 그래서 우리나라 물건을 잘 안 사요. 그래서 대미 수출이 감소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공급이 이렇게 감소하겠죠? 자, 달러의 공급이 감소하게 되면은 환율이 이렇게 올라가겠죠. 거래량은 낮아지겠죠. 자, 그 밖에 여러 가지 경우들이 있어요. 뭐 어, 한국 경제가 좋아질 거로 예측이 되게 되면 외국 사람들은 한국에 대한 투자를 늘리겠죠. 그러면 한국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까요? 공급이 증가할까요? 해외 유, 해외에 대한 해외 여행에 대한 또는 유학생들이 증가하게 되면 우리나라의 환율은 어떤 영향을 주게 될까요? 등등 많은 경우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여러분들 수업 시간을 통해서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